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부모님들 사이에서 우리 아이가 또래보다 너무 느린 것 같아요. 이런 고민 정말 많죠. 특히 말이 늦거나 이해력이 부족해 보이면 다들 혹시 지적장애인가요? 하고 걱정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진료실에서도 그런 질문 정말 자주 받습니다. 우리 아이가 너무 느려요. 단순한 발달 지연인가요? 아니면 장애일까요? 이런 고민을 하시죠.
부모 입장에서는 그 경계가 너무 애매한 것 같아요. 조금 느린 건 괜찮다는 말도 있고 조기 진단이 중요하다는 말도 있으니까요.
아이가 단순히 느린 건지 아니면 인지 발달 자체가 늦은 건지는 부모님 입장에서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그럼 지적장애의 의미와 기준부터 부모님이 꼭 알아두셔야 할 대처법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적장애란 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단순히 머리가 나쁘거나 공부를 못하는 걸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지적장애는 지능이 떨어진다는 표현보다는 뇌의 전반적인 이해, 판단, 학습 능력이 느리게 발달하는 상태라고 보는 게 맞아요. 예전에는 정신지체라는 용어를 썼지만 지금은 그 단어가 너무 낙인처럼 들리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는 지적장애로 바뀌었습니다.
구체적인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두 가지가 핵심이에요. 하나는 지능지수, 또 하나는 적응 행동입니다. 보통 아이큐 칠십 미만, 그리고 적응 행동이 또래보다 현저히 떨어질 때 지적장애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적응 행동이란 일상생활에서 혼자서 얼마나 기능적으로 생활할 수 있느냐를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밥을 혼자 먹을 수 있는지, 시간이나 돈 개념이 있는지, 감정을 표현하고 타인과 소통이 가능한지 등을 평가하죠.
숫자보다는 실제 생활 속 기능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정확해요. 아이큐는 참고 자료일 뿐이고 생활 속에서의 이해력, 적응력, 사회성이 핵심 기준입니다.
그렇다면 부모님들이 집에서 지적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는 행동 신호는 어떤 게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살펴보시면 됩니다. 인지력, 언어, 사회성이에요. 첫 번째, 인지력 쪽에서는 단순 지시어를 여러 번 반복해도 이해하지 못하고 공 가져와, 앉아있어 같은 기본 지시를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래보다 시간, 공간 개념이 현저히 약한 경우도 많죠. 예를 들어 여섯 살인데 아직 왼쪽 오른쪽을 잘 구분 못하거나 어제와 내일을 혼동한다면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언어 발달입니다. 말이 또래보다 일, 이 년 늦게 트이거나 말하더라도 문장이 단조롭고 상대가 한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반향어 형태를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감정 표현이 단순하거나 제한적일 때도 의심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성이에요. 또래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늘 혼자 노는 경우, 친구의 감정이나 상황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놀이 규칙이나 차례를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 대표적입니다.
단순히 느리다가 아니라 이해, 소통, 관계 전반이 모두 늦은 경우를 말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특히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전문가의 평가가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런 신호가 있을 때 얼마나 빨리 개입해야 하나요? 조금 더 지켜보자 하다 놓치는 경우도 많잖아요.
조기 개입이 정말 중요합니다. 발달은 시기가 있어요. 특히 만 오 세 이전은 뇌의 신경 연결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개입하면 기능 향상이 훨씬 빠릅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오 세 이전에 언어, 인지치료를 시작한 아이는 초등학교 입학 시점에서 발달 수준이 두 배 이상 향상된 사례도 많아요.
그러면 조금 느리다 싶을 때 바로 검사를 받아보는 게 낫겠네요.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금 기다려보자입니다. 하지만 기다림이 치료는 아닙니다. 조기 진단은 낙인이 아니라 아이의 성장 기회를 앞당기는 일입니다.
원장님, 지적장애가 의심돼서 병원에 가면 보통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나요?
가장 먼저 부모님과의 면담부터 시작해요. 아이의 임신, 출산 과정, 말이 트인 시기, 걷기 시작한 시기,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의 행동 같은 걸 자세히 여쭤봅니다. 우리는 발달력이라고 부르는데 이 정보만으로도 아이의 발달 속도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엔 검사를 진행하나요?
본격적인 검사는 보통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지능검사예요. 말 그대로 아이가 이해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수치로 보는 검사죠. 아이큐 칠십 미만이면 지적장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지만 단순히 숫자 하나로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는 적응행동 검사입니다. 이건 일상생활에서 아이가 얼마나 스스로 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밥 먹기, 옷 입기, 간단한 지시 이해하기, 친구와 대화하기, 규칙 지키기 같은 행동들이죠. 하지만 아이큐가 낮아도 일상생활을 잘 해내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능과 적응력 두 가지를 함께 봐야 정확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은 언어 검사인가요?
맞아요. 지적장애 아이들은 언어 발달이 늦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어 이해, 문장 구성, 대화 유지 능력을 세밀하게 평가합니다. 말이 늦는다고 다 지적장애는 아니지만 언어가 전반적으로 느리고 이해력도 부족하다면 지적기능 저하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죠.
이 검사 결과로 바로 장애 등록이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검사 결과는 진단의 참고 자료일 뿐 장애 등록은 별도의 과정입니다. 의사가 결과를 종합해서 이 아이에게 어떤 도움이 필요하다는 걸 판단하고 필요할 경우 복지센터를 통한 장애 등록을 안내합니다.
검사 받을 때 부모님이 준비하면 좋은 게 있을까요?
아이의 평소 모습이 잘 드러나는 상태로 오시면 좋아요. 컨디션이 너무 나쁘거나 낯선 환경에서 긴장하면 평소보다 결과가 낮게 나올 수 있거든요.
또 아이가 언제부터 말을 트었는지, 언제 걷기 시작했는지 간단히 메모해 오시면 검사 과정이 훨씬 수월해요.
결국 병원 진단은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게 아니라 아이의 생활 전체를 관찰하는 과정이네요.
맞아요. 지적장애 진단은 아이의 하루를 숫자로 바꾸는 과정일 수 있어요. 그래서 검사보다 중요한 건 그 결과를 바탕으로 아이에게 어떤 지원이 필요한지를 찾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이 이런 상황을 마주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내 탓이 아니다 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지적장애는 대부분 부모의 양육 때문이 아니라 유전적, 발달적 요인으로 생깁니다. 두 번째, 비교하지 말고 반복하고 칭찬해주기, 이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 아이에게 왜 이것도 몰라? 가 아니라 이건 이렇게 하면 되지, 다시 해볼까? 라는 식으로 학습 기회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모의 불안이 아이의 속도를 더 늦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아이보다 먼저 조급해하지 말고 우리 아이는 천천히 자라는 중이다, 그 마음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결국 빠른 발견과 꾸준한 지지가 가장 큰 치료라는 말씀이네요.
맞습니다. 진단보다 중요한 건 그 후의 태도와 환경입니다. 너무 겁부터 내지 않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적장애는 조기 발견과 개입만 잘 이루어져도 일상생활 속 건강하게 키워나갈 수 있는 기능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아이마다 발달 속도는 다 달라요. 빠른 아이도 있고 조금 늦는 아이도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건 비교가 아니라 교육과 관찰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조기 진단, 그리고 부모님의 태도네요.
그렇죠. 지적장애는 아이의 한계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일찍 도와줄 수 있느냐의 문제예요. 혹시 불안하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보세요. 그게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자 부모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